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스토닉 출고예요. 아까 비엠더블유 삼이공 이디 에디션 출고하고 지금 저녁 시간인데 이렇게 스토닉까지 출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출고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형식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등록은 이천십칠 년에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 만 삼천, 성능검사 올 A 판정받은 차량이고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본네트, 그리고 여기 이쪽 보이시는 여기 이게 휀다, 이렇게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지금 교환 이력이 있어서 이 차량 메리트라고 하면 사실 트렌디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랑 같이 비교해서 봤는데 트렌디 가격으로 옵션을 잡으신 거죠. 트렌디 가격으로 프레스티지를 이렇게 출고할 수 있었고 제조사 보증이 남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잘 타시면 됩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기아 스토닉 차량 이렇게 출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 형식으로 나왔고 이천십칠 년에 등록되어서 주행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 성능검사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 본네트 하나 그리고 휀다 하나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뒤 타이어 둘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브레이크 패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잘 타시기만 하면 돼요. 후면부 그리고 반대쪽까지 어디 하나 상처 입은 것도 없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지금 이렇게 깨끗합니다. 안쪽에 구성품 빠진 거 하나 없고 신차 그대로입니다. 신차 가격이랑 비교했을 때 중고차 가격으로 신차 구매하셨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트도 이렇게 깨끗하, 깨끗해요. 주름 잡힌 거 없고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재도 아주 아주 깨끗해요. roof rack 달려 있고요. 일 열, 일 열 시트도 깔끔합니다. 내장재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쪽도 깨끗하고요. 네, 주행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은 D컷입니다. D컷 핸들 적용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진짜 매력적인 게 트렌디랑 똑같았어요. 금액이 트렌디보다 오히려 십만 원 쌌습니다. 그런데 프레스티지로 출고를 이렇게 하신 거예요. 단순 교환을 포기하시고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죠. 불발, 불밟기 조정하는 거, 그리고 후측방 차선 이탈 브이디씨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오토 에어컨 쭉 내려서 볼게요. 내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지금 뭐 그냥 새 차예요. 새 차를 중고차 가격인데 그 중에서도 트렌디를 프레스티지로 이렇게 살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차량 오늘 구매해주신 고객님은 신한마이카로 전액 할부 진행하셨고 경기도 동두천에서 이렇게 출고하셨습니다. 이 차량 이제 보내드려야 되니까 출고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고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